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어 문법 기 위해서를 같이 한번 공부해 봅시다. 기 위해, 기 위해서. 여기 있는 이 서는 있어도 좋고 그리고 없어도 괜찮아요. 없어도 똑같은 의미입니다. 자, 기 위해서 언제 쓸 수 있는 문법입니까? 목적을 이야기하거나 또는 의도를 이야기하고 싶을 때 우리는 이 문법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자, 두 사람의 대화를 봅시다. 왜 한국어를 공부해요? 자, 이 B는 한국어를 공부합니다. 왜요? 왜? 어떤 목적으로? 어떤 의도로? 왜 공부합니까? 대학교에 가고 싶어요. 대학교에 가려고 해요. 그래서 공부해요. 대학교에 가기 위해서 한국어를 공부해요. 아이고, <laughs> 여기 제가 그냥 써놨는데요. 왜 요리를 해요? 음, 저는 친구들과 파티를 하고 싶어요. 파티를 하, 하려고 해요. 그래서 요리를 해요. 친구들과 파티를 하기 위해 요리합니다. 그럼 우리 한번 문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기 위해서는 받침이 있어도 받침이 없어도 모두 그냥 기 위해 또는 기 위해서라고 쓸 거예요. 그래서 먹다, 먹기 위해서, 가다, 가기 위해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어? 그럼 이건 뭐예요? 기 위하여, 위하여. 이 말은 이것도 네, 사용할 수 있는 말이에요. 기, 위, 해를 위하여 라고 쓸 수도 있습니다. 궁금한 친구들 때문에 제가 여기 한번 써봤습니다. 을을 위해서. 자, 동사를 이야기하는데 음, 여기 보니까 명사가 있어요. 명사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네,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달라요. 기 위해서가 아니라 을, 를 이것을 사용해서 이야기합니다. 가족, 받침이 있죠. 친구, 받침이 없어요. 그래서 받침이 있을 때는 가족을, 가족을, 가족을 위해서.
친구, 친구를 위해서 이렇게 쓸 텐데요. 예를 들면 이렇게 해요. 왜 회사에 가요? 왜 회사에서 일해요? 왜 회사에서 일해요? 가족을 위해서 일해요. 음, 보통 가족을 위해서 일을 하죠. 저를 위해서. <laughs> 네. 친구를 위해서 왜 선물을 샀어요? 왜 케이크를 만들었어요? 친구를 위해서 음, 선물을 샀어요. 네. 샀어요. 명사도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연습해 봅시다. 살을 빼다, 운동하다. 자, 엘리씨, 왜 운동해요? 음. 살을 빼기 위해서 운동합니다. 한국에 왔어요. 저기 누구누구 씨 한국에 왜 왔어요? 아, 저 친구가 한국에 있어요. 그래서 한국에 왔어요. 친구를 만나기 위해서 한국에 왔어요. 자, 마지막 문제. 왜 이렇게 열심히 연습해요? 저는 선수가 되고 싶거든요. 자, 이거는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음, 여기는 좀 부가적인 설명인데 음, 한번 보겠습니다. 주어가 같아야 돼요. 주어. 주어가 뭐냐면 음, 그 문장의 주인이에요. 누가, 보통은 누가에 해당되는 말이겠죠. 자, 이렇게 같아야 된단 말은 이렇게 잘라서 봤을 때 앞에 있는 누가와 뒤에 있는 누가가 같은 사람이어야 합니다. 근데 보세요. 가방을 사기 위해 누가 가방을 사요? 저예요. 아르바이트 해요. 누가 아르바이트 해요? 친구가 아르바이트 하죠. 이렇게 앞에 있는 사람과 뒤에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이면 이 문장은 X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가방을 사기 위해 저는 아르바이트해요. 이 저는은 없는 게 더 자연스럽죠. 저는 가방을 사기 위해 아르바이트 해요. 앞에 있는 사람과 뒤에 있는 사람이 모두 같은 사람일 때는 이 문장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의도만 쓰지 않아요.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음, 저는 가방을 사기 위해 해요. 자, 사기 위해 음, 무엇을 해요? 무엇을?
무엇을 합니까? 지금 여기에서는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이 문장은 X예요. 아르바이트 해요. 뭐 또 마트에 가요. 이런 것처럼 어떤 구체적인 무엇을 해요가 여기 있어야 이 문장은 맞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규칙이에요. 기 위해서는 이런 시간을 나타내는 at, 었, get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음, 이런 문장들 샀기 위해 이렇게 쓰면 X예요. 그럼 선생님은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에만 쓰면 돼요. 저는 어제 선물을 사기 위해 백화점에 갔어요. 이거 맞는 문장이에요. 똑같이 get도 사용할 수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선생님? 미래는요? 여기에만 쓰면 괜찮아요. 저는 내일 선물을 사기 위해 백화점에 갈 거예요. 이 문장은 맞는 문장입니다. 마지막 기 위해서는 명령문, 청유문, 여러 가지 문장.